네, 안녕하세요. 크니퍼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쿠키런 서버 예, 영상을 올리도록 할 건데요. 네, 아마 유튜브에 올라가는 마인크래프트 첫, 네, 첫 영상이 될 텐데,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카톡이 왔네요. 네, 됐습니다. 아, 또 왔네요. 잠깐만요. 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천천히 밥, 밥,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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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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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떨어붙이면서 쿠키 묵기. 어, 아직 부모님이 안 와서 마이크를 쓸 수 있어요. 예. 부모님이 오시면 급종을 해서 아마 이 영상이 못 올라갈 겁니다. 안 보여, 이 자식아. 이 새끼 나처럼 잠수 탔구만. 쿠키, 역시 쿠키런에선 쿠키를 먹어야 돼. 흑, 샷, 라운드 투, 파이트. 흑, 라운드 투, 파이트. 하, 역시나 세이프. 쿠키런에서 쿠키 먹고 달린다. 헛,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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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예, 발판을 밟으면 이렇게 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번 뒤져봤고요. 자, 지금 한 분이 들어오는데 스카이프를 못해서 일단 같이라도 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데 가입이 안 된다 그러시네요.
찻! 찻! 유튜브에 올라가는 첫 영상일 겁니다, 아마. 예. 아자. 백 원짜리 팔 개, 여덟 개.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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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 안 보임. 들어왔다네요. 어, 그러면은 다이아 블록 있는 대로 오시라 그래야겠죠? 랄랄랄랄라. 음, 예, 됐죠? 맞나? 내 닉네임 뭐지? 탭 와이유엠 맞죠? 됐죠? 됐습니다. 예. 예. 예, 어디냐고 물어보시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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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쿠키런 그거 으짜라 으짜 으짜라 으짜. 예, 서울 서울님입니다. 예, 소울님 어디 계시지? 응, 여기 계시는구만. 고고고 고 고고고고고 고고 서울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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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오셨나? 아닌데. 흐짜. 어디 계시? 어디 있지? 소울님? 소울님. 으, 카톡으로. 예, 소울님. 어, 소울님, 어디 가세요? 소울님 먼저 쳐달리고 계신다. 아니대. 스킨이 멈췄을 때 이제 소울님을 찾는 거야. 간다. 아, 님 어디? 음, 가보도록 하죠. 아, 진짜 정말 냄새나시게 제 앞에서 제가 방송 찍는 걸 어떻게 하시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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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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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아싸, 천원 벌었구요. 뭐 여기는 그냥 여유 있게 가. 아, 진짜. 아니, 옆으로 가기 A키를 누르다가 뒤짐. 아우 씨, 빡쳐라. 어... 소울님 어디 계시는 거지? 지금 스킨 앞 바꿀까? 아, 진짜 내 스킨 똑같은 게 너무 많아. 아까 보셨습니까? 바로 앞에서 점프했는데 뒤지는 거, 떨어져 뒤지는 거. 자, 자, 자. 아, 아, 간다. 하, 차, 차. 간다. 어, 내가 왜 걸리는데? 아니, 어이없어. 내가 왜 걸림?
보톡이라도 방송 중인데. 따다다다다다. 어? 이거 뭐지? 얼음. 달걀. 방송 끊고 갈까요? 음, 음. 네, 이분이 방송 끊고 가자면 방송을 끊을 수밖에 없어. 아님. 따라라라라라 딴따라라라 님. 딴따다라라. 잠깐만, 이쪽 환전소고. 배심이 후, 엉, 배심이. 님 어디지? 랄라랄라. 어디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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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신가? 아, 진짜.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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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따따따라라라라. 나나나나나나나.
예, 됐죠? 네, 이제 순간 말이 없었는데 왜 그러냐면은 뭐지 이건? 쓰레기 소각장. 소림 가죠. 자, 빠빠빠빠빠빠 가셨나 보네요. 예, 저도 가도록 하죠. 어, 솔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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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어, 아, 아이씨, 소울님이 죽어서 저도 죽었습니다. 다야. 아, 지금 일 대 백 하는 시간이라 방송 편집 안하고 그대로 생으로 올리겠습니다. 예. 소울님 들어가는 거 제가 봤습니다. 아닌가? 아, 역시 쿠키를 들고 하니까 무거워서 그런가 보네요. 흐아, 간다. 짝짝짝. 크리퍼 파이팅. 간다. 흐아. 여태까지 스카이프로 아, 못하신다 그러네요. 아, 나 혼자 방송을 찍어야겠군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오늘 방송 너무 긴 것 같은데? 아, 배고파진다. 음, 차. 아, 레온님이었군요. 아까 레온님이랑 톡하다 왔는데 소울님이 아니었어요. 목요일날 또 하기로 했습니다. 예, 저는 대체로 목요일날 아니면은, 목요일날 아니면 화, 목, 토일 이렇게 올릴 겁니다. 아, 아이씨. 근데 이 땅 받아서 뭐해? 저기, 저, 아니, 저도 못 가본 데가 여기 아직 많아요. 그래서, 아하, 야, 야, 뭔지? 다다라라라라. 빌리지, 빌리지 양치기, 자파상인, 씨앗, 백코인, 다섯 개, 뼈. 오, 오케이, 알겠어. 어디 가서, 어딜 가서 해야 한단 말이오. 어딜 가서, 어? 이건 뭐지? 내가 짤로 간다, 이씨. 가, 간다! 내, 내가 간다! 이건 뭐야? 몬스터 잡는 데잖아, 이씨. 안 되는데. 씨앗은 어디서 얻어? 지금? 나나나나. 목요일날 레온님이 또 약속을 잡으시려고 하시네요. 쿠키런 스페셜 오키도키. 오키도키. 아, 아, 녹화가 길어지는 것 같은데? 여기가 어딘지 몰라서 그냥 와봤는데 이런데요. 어, 오셨다네요. 예, 이제부터는 방송을 끊겠습니다. 아니, 방송을 끊는다는 게 아니라 다음 시간에 뵙시다. 네, 이상 크니퍼였고요. 감사, 감사합니다. 여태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